네, 지금 영상에서는 남양유업 말씀드릴 건데요. 저도 좀 이런 사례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남양유업이 이제 정말 중요한 이슈를 가지고 나타나게 되었는데 어떤 건지 살펴볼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오늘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개인분들이 이제 주가가 이제 상승하다 보니까 매도를 좀 하신 것 같은데요. 뭐 특정 종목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제 보유했던 종목들이 다시 반등을 하기 때문에 좀 정리 좀 해서 이제 코스피에서는 매도세를 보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시장에서는 조금은 들고 있다가 뭐 코스피가 3200을 찍는다든가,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매수가 아니라 매도를 해봤어도 나쁘지 않습니다. 1000을 지지한다기보다도 이런 구간에서 좀 매도해두고 뭐 다시 900 후반 정도 오면 이제 다시 생각을 해본다거나 그런 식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4월이 가고 5월도 오고 뭐 정말 이제 상반기가 어느 정도 좀 지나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연말까지 좀 약간은 길게 보시면서 체계적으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남양유업 길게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자, 이 종목은 누구나 알만한 우리가 뭐 마트에 가면 우유라든가 그 요거트를 파는 기업입니다. 근데 충격적인 소식이 저도 이제 보고 나서 이거 뭐 지금 만우절도 끝났는데 이거 진짜 맞는 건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자, 이거를 이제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좀 빠르게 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을 이제 보시는 분들, 제가 지금 농담하는 게 아닙니다. 이따 기사로 보여드릴 건데, 자, 불가리스 이 요구르트 맞습니다. 제가 뭐 다른 제품이 아니라 이 불가리스가 코로나 억제 효과가 있다라는 믿기지 않는 소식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laughs> 생각하는지 저도 이거 근데 이게 진짜 이게 그 결과가 발표됐기 때문에 거짓말은 좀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유산균이나 뭐 이런 요거트에 대해서 발효에 대해서 알고 있는 바로는 면역 그 효과가 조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코로나라는 이제 특수한 어떤 바이러스에 대항하기에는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저도 아직은 좀 의문인데요. 언론에서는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아주 극찬하는 기사를 계속 쓰고 있죠. 자, 77 이게 뭐 거의 백신이랑 맞먹는 수준의 효과를, 그러니까 저감이라는 게 그 백신이랑 또 다르다라고, 그러니까 치료제가 있고 백신인데, 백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방을 하는 좀 효과가 있고, 이제 치료제는 뭐 어떻게 코로나에 걸렸을 때 치료를 하기, 정말 이제 그 병이 낫기 위해서 이제 쓰는 이제 용도이기 때문에, 이제 불가리스는 그래도 코로나 예방이기 때문에 백신이랑 좀 비교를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감 효과라는 말 좀 주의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왜냐면 제가 지금 언론에 대해서 이렇게 또 말씀드리는 게, 자, 최근에 그렇잖아요. 이제 뭐 애플카 이슈라든가 뭐 어떤 뭐 어디 M&A 한다, 뭐 어디 계약한다 했는데 그 다음 날에 아니면 아침에 나왔던 언론 기사가 오후 돼 가지고 사실과 뭐 관련이 없다, 아니 확정된 바 없다, 이런 식으로 나오다 보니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효과는 있는데 기대치만큼은 아니다. 그러니까 백신만큼의 효과는 아니다 정도로 끝날 수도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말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요, 요구르트, 그냥 우리가 먹는 요구르트 하나로 코로나 백신과 맞먹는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코로나 백신이 아니라 지금 마트에서 그러면 이 불가리스가 품절되는 사태를 보게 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뭐 제가 뭐 의학 연구원이라든가 의사 그러니까 뭐 제약 바이오 업계에서 어떤 경험이 없기 때문에 저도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언론에 나오는 바에 따르면 이제 항바이러스 연구 성과가 나타났기 때문에 지금 시간에서도 상한가고 이제 그냥 우리나라 <laughs> 개인 투자들이 전부 이 종목에 투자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지금 이제 토론방에서의, 제가 평소에는 뭐 토론방에서는 목표가가 얼마다 얼마다 이러는데, 자 이거 뭐 100만 따따블, 따따블이든 뭐든 불가능한 소리가 아니고 진짜 저게 효과가 나름대로 있다라고 하면 시가총액이 뭐 어마어마하게 크지도 않기 때문에 이거 진짜 5천억 찍는 거는 일도 아니면 70만원? 네, 70만원도 진짜 찍어버릴지도 모르고요. 정말 저도 이런 <clears throat> 사례를 이런 게 나타날 거라고는 뭐 상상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그래도 좀 보수적으로 그냥 어느 정도 이제 그냥 이제 수급 쏠림만 보고 이제 대응하는 쪽으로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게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그 이제 시장 심리적으로 그렇습니다. 이제 코로나 백신들이 글로벌 기업들에서 만든 것들이 뭐 사람이 죽는다, 아니면 효과가 뭐 없다, 백신을 맞았는데 코로나에 걸렸다, 이런 식으로 불확실성이 나타나다 보니까 겨우 요구르트가, 우리가 먹는 일반적으로 먹었던 요구르트가 이렇게 간단하게 효과를 낸다면 매출은 당연히 늘어나는, 뭐 오늘 집에 가서 불가리스 하나 사는 게 부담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하나 먹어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매출이나 이제 실적에도 좀 긍정적일 가능성이 있고요. 이게 <clears throat> 그리고 작년 매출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이 정도 매출 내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그냥 그럼 turnaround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적 개선과 정말 수급 쏠림 그것만 보고 대응하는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남양유업은 저 오늘 자 보수적으로 볼 필요 없습니다. 내일은 그냥 상한가를 일단 보고요. 상한가를 보고 일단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는 저는 60만원까지 보겠습니다. 60만원까지. 정말 이렇게 제가 흔하게 말씀 안 드린다는 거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일단 이 종목은 그렇습니다. 지금 뭐 어떤 뭐 기반이 될 만한 게 없죠. 실적이 지금 기반이 될 수도 없는 거고, 그냥 단순히 언론 기사에 저렇게 나오면은, 자, 제가 평소에는 언론 기사 보고 덜컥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데 이번에는 진짜 수급이 어마어마하게 쏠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좀 주도할 가능성이 높고요. 이제 기관 외국인은 얼마나 들어올지 이건 뭐 불확실하기 때문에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해프닝으로 끝날지 아니면 진짜 막 제2의 박셀바이오가 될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고, 언론기사 제가 지금 아직은 4시 50분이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도 또 한 번 영상 찍으면서 뭐 도움을 드리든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 언론에 나오는 걸 봐야 됩니다. 이제 언론에서 갑자기 뭐 그냥 뭐 면역력 증가에만 효과가 있다, 코로나 백신과 다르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나오게 되면 이게 또다시 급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요. 이 영상을 보고 제가 아니 보통 막 목표가 5% 부르는 애가 갑자기 60만 원까지 부르니까 내일 막 갑자기 전재산 올인한다거나 뭐 대출한다거나 미수 쓰지 마시고요. 그냥 혹시라도 매수했거나 아니면은 뭐 오늘 뭐 시간에서 매수했다면은 그냥 제 목표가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종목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급락할 흐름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좀 이제 심리적으로 너무 이제 막 기대감이 쏠리다 보니 내일도 갭으로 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데, 일단은 저는 36만 원, 6만 원대를 이탈하게 되면은 조금은 뭐 비중을 줄인, 그러니까 익절 혹은 그냥 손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기대감만으로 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 내용, 저 언론에서 분명히 저렇게 말하더라도 저는 이제는 그동안 언론에서 뭐 여러 가지로 낚시가 많았기 때문에 한 번은 반은 믿고 반신반의 하면서 대응하시는 것이 맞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좀 이거는 좀 <coughs> 간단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뭐 상승 요인은 이제 불가리스의 코로나 이거밖에 없습니다. 지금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뭐 수급 쏠림도 아니고 뭐 거래량을 기반으로 갔다고 하기에는 거래 대금이 어마어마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 기대감 때문에 강세를 보일 수도 있고요. 지금 하락 요인은 이슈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물대가 두텁다라고 볼 수 없거든요. 이제 매물대 좀 차익 매물은 뭐 아직 출회되지 않을 것 같고, 뭐 <clears throat> 근데 제가 말씀드린 내일부터 이제 갭으로 상승하게 되면 차익 매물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뭐 30만 원대 매수한 애들 기준으로는 지금 내일부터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지금 뭐 나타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으니 이슈에 대해서만 체크하시면서 이거 매수해서 그러니까 수익 중이어도 계속 봐야 됩니다. 이런 종목들 옛날에 막 그런 거 있었어요. 무슨 배가 있는데 거기에 뭐 엄청난 보물이 묻혀 있다고 그거 막 뭐 하여튼 별의별 거 다 있습니다. 주식 시장 보다 보면 하여튼 그랬는데 그거 인양 뭐 안 된다 해가지고 상한가에서 하한가까지 그런 종목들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도 지금 그런 <clears throat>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이슈 체크 계속 하시면서 대응 꾸준히 하셔가지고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법, 앞서가는 주식 수익 길라잡이. 정말 이제 이런 이슈들이 나타나게 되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시간 외에서든 아니면 내일 아침에 갭으로 상승하더라도 덜컥 매수할 확률이 좀 높은데요. 왜냐하면 저렇게 해서 뭐 당연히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저런 종목 괜히 뭐 이슈가 뭐 사실과 뭐 그렇게 크게 관련이 없다, 아니 기대치에 못 미친다, 아니면 반대로 또 뭐 더 좋은 이슈가 나올 수도 있지만 정말 저런 종목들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정말 이제 우리가 생각지도 않았던 내용들이 항상 시장에 나타나기 때문에 저건 이제 뭐 좋은 쪽으로의 변수지만 반대로도 나쁜 쪽의 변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쪽의 변수, 정말 이런 사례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 항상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저런 종목들, 제가 뭐 작년에 말씀드렸지만 저런 종목이 튀어나올 거라고는 어제까지만 해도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그래서 항상 시장에는 저런 일들, 뭐 별의별 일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대응해 나가시는 것이 좋고요. 저런 이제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혼자서 매수 매도 하시기보다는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는 것이 조금은 이제 감정을 배제할 수 있는 이제 효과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저런 것들을 감정적으로 보다 보면은 그냥 막 전재산 올인하고 미수 쓰고 난리 날 겁니다. 내일 분명히 난리 날 겁니다. 거래량이 뭐 10배 이상은 나올 거예요, 지금보다. 예, 그래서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 괜히 막 덜컥 매수했다가 남이 뭐 매도하는 타이밍에 매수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체계적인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체계적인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성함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최근에 문의가 많기 때문에 연락이 살짝 늦어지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지금 무료 체험방 계속 운영 중인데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무료 체험방에서 뭐 저희 오늘도 이트론 매수해가지고 바로 수익 청산했고요. 그리고 뭐 다른 종목들도 매수 매도 계속 이제 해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무료 체험방만 해도 정말 계속 이제 좋은 서비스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료 체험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더보기 눌러보시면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있습니다. 그쪽 링크로 들어오셔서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개인 투자를 좀 더 나은 매매를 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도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